안녕하세요. 브라이언염TV의 브라이언염입니다. 여기는 제 지훈이가 있는 우리 집인데요. 지금 지훈이가 지금 듣고 있어요. 제가 이번엔 동생한테 책을 읽어드리겠습니다. 눈이 오면 좋아요. 흰 눈이 펑펑. 와! 눈이다! 하얀 눈길 위를 뽀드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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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리를 따라 발자국이 따라와요. 나처럼 걸어봐. 하얀 눈밭에 벌러덩 누워 팔다리를 쓱싹쓱싹. 예쁜 눈천사가 나타났어요.
오빠 이것 봐.
나처럼 움직여봐. 다음 쪽. 썰매를 끌고 언덕 위로 저벅저벅, 언덕 아래로 슝 썰매를 타요.
이것 봐.
나처럼 눈썰매를 타봐.
안도.
눈을 꽁꽁 묻혀서 대굴대굴 동글동글 멋진 눈사람을 만들어요.
이것 봐. 이것 봐. 오빠 이것 봐.
크다. 나처럼 눈사람을 만들어봐. 이번엔 표정을 바꿔볼게요. 웃는 얼굴, 신난 얼굴, 재밌는 얼굴, 이상한 얼굴, 놀란 얼굴,
No.
다시 원래대로. 내일도 눈이 왔으면. 끝.